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액션 단편 영화를 제작하고 주연하게 된 배우 마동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PUBG에서 매년 프로모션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이번 해에는 저와 같이 단편으로 액션 영화를 찍게 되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맡은 마강재 역할은 가장 흉악하고 가장 유명한 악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너무 감사하게 이번에 그 대한민국에서 가장 촬영을 잘하시는 우리 김지용 촬영 감독이 각본, 감독, 촬영 조명까지 같이 하게 되었고 어마어마한 멋진 장면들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.
본 영화 액션 컨셉은 통쾌한 생존 액션입니다.
과장되거나 만화적인 요소도 좀 들어가고 독특한 분위기, 독특한 앵글들을 많이 넣어서 김지용 감독의 또 허명행 액션 감독의 그 저의 특성들을 잘 볼 수 있는 그런 액션을 좀 컨셉으로 잡았습니다.
훨씬 기본 컨셉이 좀 과장을 많이 하는 건데 액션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광각렌즈를 많이 썼고요. 그리고 또 좀 과장된 만화적인 컨셉으로 화면 비율도 기존 영화와 좀 다르게 거의 정사각형 모양으로 만화책 보는 것처럼 만들었습니다.
우리나라에서 지금 가장 뛰어난 전문가들이 다 모여서 작은 영화지만 멋지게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네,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배틀그라운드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이 영화를 시작으로 나중에 더 큰 좋은 액션물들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